고광 승려 쓴 책을 기준으로 뭐 도장 깨기라는, 도장을 깰 게 아니고 본인의 도장부터 깨야 될 거를. 근데 이분이 뭐 나와 있는 단어가 뭐가 잘못된 게 너무 많아요. 일단 인과적 사고를 버려야 치심에서 벗어난다 돼 있잖아요. 와, 내 진짜 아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내 평생 처음 봐요. 인과적 사고를 버리면요, 원인을 어떻게 알아요? 뭐가 어리석다는 건지도 모르고. 그 치심 이야기는 여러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불교의 탐진치 원형을 아시잖아요. 불교의 탐진치 치의 원형이 뭡니까? 빠담을 하려고 하는 게 어리석다는 이야기예요. 그쵸? 그래서 이게 잘못 이해하면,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우리가 원리 전도몽상 구경열반을 하거나 무가애고 무유동요, 마음에 걸리는 게 없으면 흔들림도 없다. 그쵸? 다른 말은 뭡니까? 마음에 걸리는 것에 있어서 흔들린다잖아요. 괴로움을 해결하려면 괴로움의 원인을 찾아서 그걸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떤 것의 원인과 결과라는 인과적 사고를 바탕으로 해야지 해결책이 나와요. <laughs> 인과적 사고를 버리는 순간 아무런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방도가 없어요. 연기는 인과가 아니다 이거죠. 자기 생각에는. 자기 우물 안에 살고 있는데 자기가 우물 안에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요. 황당한 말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이걸 이야기할 거예요. 위빠사나와 사마타는 불교 수행이 아니다. 이 내용을 함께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책의 내용을 기준으로 인터뷰를 하는 건데,
고광 스님은 이제 사마타와 위빠사나는 불교 수행이라고 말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 왜 그렇습니까?
네. 왜냐하면은 그 부처님이 초기에 그 6년간의 그 맷돌 수행을 거치면서 다 거쳤던 일들이고, 그거를 떠나서 중도로 설명하셨기 때문에 그건 버린 수행이죠. 만약에 그게 정말로 부처님이 강조한 수행이었다면 아마 경전의 도처에서 발견될 겁니다, 그 단어가. 근데 실제로 검색을 해보면 사마타와 위빠사나가 몇 번 검색되지 않을 뿐더러 그게 검색될 때도 비판적으로 말하고 있지 호의적으로 말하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있을 때는 함께 등장하는 단어가 보면 방편이라는 말이 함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 자체만으로는 깨달음으로 갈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사마타는 그 아트만을 발견하기 위한 수론파들이 수행했었던 이론 토대에 의해서 발견된 거, 그
일단 첫 번째, 사마타가 수론파. 수론파가 뭡니까? 우파니샤드나 내지는 저기 사문철학 중에 하나에 속합니다. 여러분이 우파니샤드와 사문철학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예, 겹쳐지는 부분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 흔히들 알다시피 우리 부처님께서 출가해서 만난 스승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두 명이 있잖아요. 한 명은 비상비비상처정 이야기하고 한 명은 무소유처정을 이야기했다는데 두 분 중에 한 명이 수론파가 아닐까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정확한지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근데 수론파 관련된 거는 우파니샤드 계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사문과 우파니샤드를 완전히 나눠지는 것이 아니다. 불교 또한 사문과 완전히 나눠지는 것이 아니다. 각자 다른 주장을 할 수는 있지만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 어쨌거나 이분의 생각에는 선정수행은, 즉 사마타는 수론파에서 브라만과 아트만의 합의를 위한 그런 수행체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 꿈꾸고 있는 거예요. 꿈꾸고 있는 거. 사마타 수행은 아주 오래된 겁니다. 수론파나 뭐 이런 우파니샤드 때 생긴 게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이제 심지어는 불교에서 개발한 것도 아니고 우파니샤드나 사문에서 개발한 것도 아니에요. 그 전부터도 있어 왔던 하나의 경험을 통해서 인류가 획득한 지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생각이 어지럽고 정신이 없는 것을 떠나서 몰입을 통해서 쉴 수 있는 것을 경험한다라는 것을 오랜 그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이거는 수론파니 뭐니 이런 것하고 아무 상관없이 이미 널리 퍼져서 다들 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불을 보고 멍 때리고 있거나 뭐 숨을 관찰을 하거나 뭐 무엇을 하거나 어느 한 군데 집중해서 있다 보면 사람이 아, 마음이 편해지더라, 명경지수처럼 맑아지는 상황에 도달하더라 라는 것을 인도에서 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겪어서 그것이 이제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지, 그것이 수론파의 수행이다 이런 사고방식은 그야말로 당대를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 또 역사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모르는 헛소리에 속해요. 헛소리.
개발된 것이라서 어떻게 자아를 탐구해 나갈까, 그 탐구한 자아가 어떻게 브라만의 원래 신성을 되찾을까에 대한 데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하게 되면 범아일여를 체험하는 쪽으로 그렇게 가게 돼 있어요. 그게 프로그램
이 사람은 사마타를 모르니까 선정도 모르고 사마타도 모르고 불교의 정정, 자기가 뒤에 이야기하지만 팔정도 합니다. 팔정도 안에 정정이 들어가 있어요. 정, 선정, 선정과 사마타 삼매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예 개념조차도 장착이 안 돼 있어요. 사마타를 해가지고 브라만과 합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사마타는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느 한 군데 몰두해 있는데 생각이 멈추는데 뭘 <laughs> 합의를 해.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비해서 이제 위빠사나란 말은 위빠사나란 말이 해체해서 본다는 뜻이거든요. 왜 해체해서 보겠냐는 거예요. 세상의 존재를 그 기본
여러분, 위빠사나가 무엇입니까? 위빠사나, 위는 이제 up, away, 그쵸? 두 개 벗어나다. 빠사나는 이제 보다입니다. 보다. 나누어서 보다죠. 위빠사나는 해체해서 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해체가 아니라 구분해서 보는 겁니다. 구분해서. 왜 구분해서 봅니까? 여러분이 관찰이라는 단어를 쓰면은 여러분이 관찰이 통합적으로 관찰이 가능합니까, 여러분? 통합적으로 관찰이 안 돼요. 관찰은 언제나 나누어서 봅니다. 내가 관찰하려는 대상과 다른 것을 분리해서 봐요. 관찰의 기본 핵심은 그겁니다. 언제나 요 대상을 좁혀서 보는 게 관찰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관찰하고 질문을 던지고 사유를 하라라고 할 때 그 관찰이 뭡니까? 그 위빠사나 말하는 거예요. 관찰 빼면은 불교는 시체입니다. 시체. 근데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단위의 지수화풍으로 존재한다고 여겼던 유물론자들이 자기 이론을 확립시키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시켰던 수행이 위빠사나죠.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해요. 자, 유물론자가 지수화풍으로 원소를 나누어서 볼 수 있도록 해체할 수 볼 수 있도록 하는 수행 방식, 관찰을 하면 이렇게 나눠져 있지라는 것을 관찰하게끔 하는 수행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관찰한다고 해서 해체한다고 해서 지수화풍으로 나눠봐집니까? <laughs> 내 육체를 관찰하면 지수화풍으로 나눠져요? <laughs> 와, 내 진짜. 그리고 두 번째, 유물론자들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물론에 대해서도 모르는 거예요. 불교에서 유물론 빼면 시체예요, 불교도. 너무 너무 모르는 게 많아서 이 사람은. 그래서 당연히 불교의 기초가 관찰이잖아요.
그러니까 해체해서 보라는 거예요. 대상을 볼 때마다. 그러면 저거는 땅의 요소, 물의 요소, 불의 요소, 바람의 요소 등으로
아이고, 헛소리 또. 아니, 뭔 땅의 요소, 불의 요소. 당신의 마음을 관찰하면 마음이 땅의 요소, 불의 요소가 있습니까? <laughs> 아, 내 미치겠네, 진짜. <laughs> 꿈꾸고 있네, 진짜.
해체해서
아니, 뭐, 당시에 사람들이 무조건 지수화풍으로만 세상을 본 줄 알고 있어요. 지수화풍이나 요소들에 대해서도 다 제각각 생각이 다 다르고, 다르지만, 당대 일부 요소가 이제 지수화풍으로 보는 그 효과가 있습니다. 관찰이 무슨, 뭐 원소 관찰하라고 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보면 그거 자체로서의 존재 속성이 근원적인 물질들이 결합에 의해서 드러나고 있다고 하는 것들이 그 확신을 갖게 되죠.
그런 방식으로 한 거기 때문에 결국 이거는 유물론적인 사고를 기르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부처님의
두 가지 수행으로 깨달을 수 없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일단 이야기해 봅시다. 위빠사나 하면은 지금 내가 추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구글에서 위빠사나 치면은 AI가 이야기해줘요. AI가 이야기한다면 뭡니까? 아, 많은 곳에 널리 적혀 있다는 말이잖아요. 뭐 적혀 있습니까? 위빠사나. 위는 떨어져 분리하여 off away 맞죠? 빠사나 본다. 뭐 위빠사나는 그런 거죠. 그러면 이게 뭐 하는 거냐? 불교의 핵심 수행법이다. 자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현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한다. 그렇죠? 근데 몸을 관찰하거나 마음을 관찰하거나 법을 관찰하거나 뭘 관찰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관찰을 하려면은 해당 주체를 다른 것과 분리해서 관찰을 해야 돼요. 신수심법을 관찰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사념처를 하려고 해도 마음을 관찰하거나 감정을 관찰하거나 법을 관찰하거나 몸을 관찰하거나 느낌을 관찰하거나 관찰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이렇게 주목해서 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인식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는 사실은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분하지 않고는 우리는 무엇이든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감각작용 자체가 관찰, 구분이에요. 그러니까 위빠사나는 사람이 관찰하려면 당연히 위빠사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위빠사나는 뭡니까? 불교의 핵심 수행법이에요. 위빠사나 빼면 불교 없어요. 관찰 빼면 불교 없어요. 호흡 관찰, 아나파나사티죠. 그렇죠? 사마타 봅시다. 사마타, 멈춘다. 뭐 어떻게 멈추느냐? 집중해서 멈춘다. 됐죠? 사마타가 뭐예요? 모은다잖아요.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어떻게 됩니까? 모인 상태가 뭐예요? 온전히 모이면 사마띠가 됩니다. 사마타를 해서 모아서 모아서 모으면은 내가 어딘가 한 군데를 집중하면은 흔들리지 않고 사고가 멈춰요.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사마띠, 모여있는 상태가 됩니다. 모여있는 상태, 집중된 상태. 집중된 상태로 마음이 안정된다. 그 사마타와 사마띠도 뭡니까? 불교의 핵심이에요. <laughs> 내 마음이 흔들리고 괴롭고 어려울 때 고요히 집중을 하면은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위빠사나 사마띠를 빼면 불교가 안 돼요. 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러잖아요. 고려시대 지눌스님 이야기했다는 게 있잖아요. 지관겸수, 정혜상수. 지 뭡니까? 멈출지자, 관찰. 이게 뭡니까? 사마타, 위빠사나잖아요. 정혜상수 뭡니까? 정은 뭡니까? 선정.
선정 어떻게 들어갑니까? 사마띠, 삼매 어떻게 들어갑니까? 사마타를 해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해, 지혜는 어떻게 나옵니까? 지혜는 관찰을 통해서, 사유를 통해서, 관찰과 사유를 통해서 나타나는 게 지혜잖아요. 그래서 지관 겸수는 정혜상사 동의예요, 동의어. 그쵸? 뭐 이거 빼고 불교 하재요. <laughs> 그게 불교가 아니래요. <laughs> 내가 살다 살다 이거 부정하는 사람 내 평생에 처음 본다. 내가. <laughs>
새로운 수행을 제시한 것이 팔정도니까 부처님의 수행은
와, 진짜 황당하다. 여러분, 팔정도 안에 사마타 위빠사나 있는지 아십니까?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혹시 여러분 중에 팔정도 안에 사마타와 위빠사나가 버젓이 들어갔잖아요. 왜입니까? 팔정도를 보통 이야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팔정도 볼까요? 팔정도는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돼 있잖아요. 근데 이걸 보통 우리가 세 가지로 분류하잖아요. 어떻게 분류합니까? 개정해로 분류하잖아요. 정과 해가 들어가잖아. 정이 뭡니까? 선정, 사마타, 사마띠. 해가 뭡니까? 지혜. 지혜는 어떻게 나옵니까? 관찰을 통해서, 위빠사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혜, 계유, 선정을 통해서 나온다고 돼 있잖아요. 정정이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거 선정 관련된 거예요. 선정. 와, 내 진짜 이게 정념이 뭐 이게 뭐 선정이라고 이렇게 구분돼 있는데, 이거는 뭐 정념이 사실은 지혜 쪽으로 넘어오는 쪽이 맞아요. 예, 사띠가 이제 관찰, 알아차리고 관찰하는 건데, 그거는 사념처 수행에 나오잖아요. 신수심법이라고 합니다. 신, 몸신자, 수, 받아들이는 거, 느껴지는 거, 감각, 심, 마음 상태, 마음 작용, 우리가 생각하고 감정적 변화부터 시작해서 사고하는 것까지 관찰하라. 법 뭡니까? 그래서 원리가 어떻게 되는가? 관찰하라. 그것이 신수심법이 뭡니까? 관찰이잖아요. 그러니까 관찰 뭡니까? 위빠사나거든요. 이 사람은 팔정도도 모르는 거예요. 다른 말 하자면 위빠사나 사마띠가, 사마타 위빠사나가 정인상수고 그것이 팔정도 안에 들어가 있는데, 팔정도의 기본이 해, 개정해고 개를 빼고는 정과 해밖에 안 남아요. 팔정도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중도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위빠사나 사마띠는 불교가 아니, 이 사람 자기 말 자체가 얼마나 모순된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팔정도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한마디로. 팔정도가 뭔지도 모르고 사마타가 뭔지도 모르고 위빠사나가 뭔지도 모르면서 위빠사나는 그거는 불교 수행이 아니고 사마타도 불교 수행이 아니래. <laughs> 그럼 팔정도도 불교 수행 아니겠네. <laughs> 내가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팔정도도 뒤에 만들어진 거다. 부처님 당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뒤에 사람이 만들었다. 심지어 사성제도 부처님 당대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후대에 만들어졌다라고 여러분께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팔정도가 부처님 말했다 이러면 그것조차도 거짓말이에요. 근데 어쨌거나 근데 팔정도를 하려고 해도 어떻습니까? 사마타 위빠사나 빼면은 지혜와 선정을 빼면은 불교가 없다니까. 뭐 팔정도 안에 핵심이 선정과 지혜인데, 근데 사마타 위빠사나는 불교가 아니래. <laughs> 저만 웃겨요 이거. 와, 진짜 살다 살다가 이런 사람이 무슨 책을 쓴단 말이에요.
깨닫고 나서 제자들을 가르친 건 팔정도지 사마타와 위빠사나가 아니에요.
와, 정말 거의 뭐 <laughs> 그쵸. 다리님 맞죠. 조현 기자 표정이 <laughs> 별로 평소같이 좋은 표정이 아니잖아. <laughs> 네, 살다 살다 이런 거는 처음 봐요, 처음.
그래서 팔정도라는 말은 거의 모든 경전에 등장합니다. 아니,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또 다음 이야기 하는 말이, 앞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자기 말이 사마타와 위빠사나는 경전의 빈도가 적고 팔정도는 경전의 빈도 많이, 모든 경전에 다 여러 군데서 반복돼서 나오니까 팔정도가 맞고 사마타 위빠사나가 안 맞대. <laughs> 아니 그러면 경전이란 그 자체가 부처님이 말한 것이 아닌데 후대인이 열심히 쓴 건데, 후대인이 그러면 열심히 쓰기를 많이 쓰면은 그러면 그 말이 맞는 말이 부처님 말이 되는 거예요? 팔정도가 많이 등장하면 그러면 그게 팔정도가 부처님 말이에요? 사마타 위빠사나는 적게 나오니까는 그래서 부처님 말이 아니에요? <laughs> 내가 진짜 <laughs> 첫째, 이 사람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불교 경전에 자주 많이 등장한다고 해서 그것이 부처님의 말이라는 그런 어거지, 그거는 아예 말로서 성립할 수준이 안 돼요. 초딩 학생 논리예요. 초딩 학생 논리. 경전에 적혀 있는 것은 후대인들이 열심히 쓴 거란 말이에요. 그럼 누가 얼마나 윤회 얘기 많이 나온다고 그러면 윤회가 그러면 진짜 불교예요? 저기 뭐 천상세계 이야기하고 지옥 이야기하면 그럼 그 불교 이야기 부처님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자기가 깨달은 거고 이게 정말 중요하면 그거 만난 사람마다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빈도수로 말해준다고 볼 수 있죠. 부처님이 45년 동안 설법한 경전의 양이 방대하니까 그 속에 얼만큼 많은 빈도수로 등장하느냐가 부처님이
거의 꿈을 꾸고 있어요, 꿈을. 불교 경전이 부처님이 오랫동안 이야기해서 그걸 불교 경전이 말한 것을 적은 것이라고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불교 경전은 그런 게 아니에요. 불교 경전의 많은 부분은 다 후대인이 지은 거예요. 실제 부처님 당대에 부처님 말이라고 이것이 부처님의 말씀이다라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아주 극히 일부, 아마 불교 초창기부터 꽤 오래된 것으로 보이는 경전이 몇 개 있는 거예요. 게송이. 게송만 전해져 내려오다가 게송에다가 앞뒤에다 내용을 붙이다가 뒤에는 부처님 일대기도 조작하고 뭐 윤이야기도 조작하고 게송 앞뒤에다가 막 이야기도 막 조작해서 넣고, 그게 경전이에요. 그러니까 경전에 대한 이해조차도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완전 꿈속에 살고 있어요. 꿈속에.
주안점으로 말했던 얘기였을 가능성이 많고요. 실제로 그 팔정도의 이론을 보면 그 어떻게 사유해서 그 사유된 것이 정념이 되어서 그 정정의 상태로, 그 삼매의 상태로 살아가는
삼매 이야기 나왔잖아요. 삼매가 뭡니까? 삼매는 사마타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삼매가 뭡니까? 삼매. 사마띠에 의해서 나오죠. 보면 요 글자 보이죠? 사마띠, 사마타 비슷해 보이죠? 왜요? 이거는 사마타는 모으다라는 뜻이고요. 사마띠는 뭡니까? 모아서 모아서 모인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삼이라는 단어가 같이 됐어요. 삼이라는 게 투게더, 모으다라는 뜻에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팔정도 할 때 팔정도, 팔정도에서 정자도 삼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삼이 들어갈 때는 모아서 온전해진 것, 완전해진 것이라는 뜻도 포함되기 때문에 뒤에 가면 기초는 뭡니까? 모으다입니다. 그래서 조각된 것을 모으면 어떻습니까? 온전해지거나 완전해지거나 라는 뜻으로도 바뀌겠죠. 그래서 온전해진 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자로는 정자, 바르정자를 썼어요. 팔정도라고 했지만 그 딴 데는 가면 팔성도, 성스러운 길 뭐 이렇게도 합니다. 근데 성스럽거나 바르다거나 둘 다 잘못된 번역에 속해요. 삼은 온전하다라는 뜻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여서 온전해진 것. 그렇죠? 조각지고 흩어져 있다가 모여졌기 때문에 이제 온전해졌다. 온전한 방법이다 라는 뜻으로 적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팔정도 자체가 부처님 말한 것도 아니고요. 어쨌거나 삼자 있잖아요. 그러면 모으는 행위가 뭡니까? 모아서 모아서 모으니까 몰두를 하니까 멈추게 되더라. 흔들리지 않더라. 멈추더라. 멈추게 되더라. 모으니까 집중하니까 몰두하니까 온전하게 몰두가 되니까 뭡니까? 사마띠. 그러니까 사마타와 사마띠는 두 개로 나눌 수 없는 개념이에요. 근데 그걸 나누고 있어요. 사마타는 불교 수행이 아닌데 삼매가 어쩌고저쩌고 이라고 하잖아요. 이건 무슨 책을 쓴단 말이에요 도대체. 근데 뭘 자기가 아는 척을 많이 해.
지가 결론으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처님의 수행은 사마타와 위빠사나가 아니라 팔정도라는 거죠.
고광
와, 내가 진짜 이 다음에는 심지어 연기 이야기도 해요. 연기가 인과법칙이 아니라고 뭐 엉뚱한 헛소리를 막 하거든요. 연기를 해봅시다. 연기가 <laughs> 여러분께도 보여드릴 필요가 있으니까 연기 빨리어도 하면 이것도 내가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연기에 빨리라고 구글에서 치면 AI가 이렇게 답을 줘요. AI 답이 뭡니까? 연기, 연에서 일어난다. 빠띠자, 삼우빠다. 옆에 앞에 제가 3자 이야기 드렸죠. 3, 모여서 우빠다 하니까 생기다 라는 뜻이 생깁니다. 일어나다. 우빠다. 그러니까 모여져서 일어나다. 빠띠자 뭡니까? 빠띠자 여기 적혔죠. 말미암아. 뭐 말미암아, 무엇 때문에, 그쵸? 무엇 때문에 일어나다. 무엇으로 인해서 일어나다. 연해서 일어나다. 연기라고 한, 무엇 무엇으로 인해서 일어나다라고 연기라고 한자로 번역했어요. 이게 뭐 빠띠자 삼무빠다예요. 일어나는 게 무엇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다. 그냥 혼자 일어나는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빠띠자 삼무빠다 연기가 그런 뜻인데 하는 말이 뭐냐면은 인간의 연기가 아니래요. <laughs> 아, 인가가 연기가 아니고, 아, 이것과 이것이 시간 순서가 아니, 그 시간 순서의 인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면서 그렇게 이야기해요. 시간 순서도 같이 있고 공간적인 연관성도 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개념적 연기성, 밝음과 어두움, 태어남과 죽음, 그 개념의 상대성, 그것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게 연기이긴 하지만 가장 기초는 뭡니까? 연기의 가장 기초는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일어난다는 뜻이에요. 독립적으로 뭔가가 벌어지지 않는다. 항상 무엇이든지 연관성, 인과적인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다. 근데 인과를 부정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인연법도 부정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좀 심한 말로 하자면 불교를 똥구멍으로 배우고 자기 맘대로 생각을 한 다음에 지 맘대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자면 불교는 원인을 파악하고 무엇 때문에 내 감정이 바뀌고, 여러분이 부처님이 두 번째 화살 맞지 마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화살은 외부적인 원인, 어떤 인과성에 의해서 내가 화살 맞았다 칩시다. 근데 두 번째 화살은 뭡니까? 내가 쏘는 나의 화살. 그쵸? 이미 사건은 벌어졌는데 벌어진 사건 다음에 스스로가 계속 쏘는 두 번째 화살 쏘지 마라. 그러면 화살 맞았으면 화살 빼야 될 거예요. 원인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관찰은 구분이고 인식입니다. 인식과 관찰 기본은 위빠사나가 기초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위빠사나를 하지 말래. 저렇게 가버리는 사람은 불교를 아예 망가뜨리고 있어요. 저 사람은. 기초는 몰라. 심지어는 본인이 하는 말이 뭔 말인지도 몰라. 팔정도도 뒤에 생긴 건지도 몰라. 경전이 부처님 말씀이 아니라 부처님의 말씀을 적은 것이라고 뒤에 사람이 쓴 것인지도 몰라. 심지어는 경전의 내용이 처음부터 완벽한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게송 몇 개의 게송들이 전해져 내려갖고 그 게송에다가 앞뒤에다가 열심히 산문을 글을 쓴 건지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면서 심지어는 비판적 사고를 못해요. 자기 맘대로. 사마타 위빠사나는 그거는 뭐 수론파가 어쩌고저쩌고 저거는 뭐 시기 뭐 유물론 어쩌고저쩌고 유물론이 뭔지도 몰라요. 불교에서 유물론과 회의주의 빼면 불교가 아니에요. <laughs> 와, 진짜 까마득하다 까마득해. 비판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할 게 많아가지고 그럼 뭐 다 때려치우고 사마타 위빠사나가 불교가 아니라고 하면은 저 사람은 그냥 팔정도를 자기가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팔정도가 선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지도 모르고 지혜가 어디서 나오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는 어디서 나옵니까? 제가 이거 여러분께 수도 없이 이야기했잖아요. 불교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불교이고 그 지혜를 추구하는 게 불교예요. 그쵸? 그럼 지혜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질문을 던지고 관찰하고 사유하는 데서 나온다. 사유는 어떤 사유로 하느냐? 연기적 사유를 통해서 나온다. 관찰을 안 하는데 무아인지를 어떻게 관찰을 할 것이며, 아니 내 몸이 백골관을 관찰을 하라는데 백골관이 불교가 아니래. 무슨 꿈을 꾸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책을 쓰기 전에 검색을 좀 해보든가. 사마띠가 어디서 나오는지, 삼매를, 자기는 삼매는 사마타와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야. 삼매는 사마띠고 사마띠는 사마타를 통해서 나오는 건데, 이에 대해서 제가 비판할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핵심만 비판했습니다. 핵심 뭡니까? 사마타 위빠사나 빼면 불교가 아니다.